안녕하세요. 오늘은 CU에서 사온 빵들을 먹어볼 먹방을 찍어볼게요. 첫 번째 선수가 아니고요. 이게 저희들이 사왔는데 이건 제 아이스티와 저는
저는 이 주스.
내가 먼저 봤어요. 저는 이거 시크릿 아이스티, 이거 화이트 와인 이런 걸 사왔습니다. 한솔이 차례십니다.
저는 이 주스랑 초코 쿠키랑 닭다리랑 공포의 마녀 팬케이크 샀어요. 어머나.
<laughs> 자, 이제 먹어볼 건데요. 첫 번째 선수 두구두구 어둠의 팬케이크. 저희는 빵을 먹고 띠부실을 뜯습니다.
맞아요.
아, 이거 빵이 띠부실은 제가 모르거든요. 이거 빛에 비춰보지 마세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게 뭐지? 약간 어디 보여줘? 똑같은데? 여러분 약간 빛에 비춰봤는데 똑같아요. 맞아요, 똑같아요. 여러분 우선 팬케이크부터 먹어볼게요.
맞아요.
처음에 받침대요.
나도 받침대 꺼내줘. 우와, 생크림이 엄청 많이 들었어. 우리 동생 울음소리가 엄청 크죠? 아,
자, 여러분. 맛있네.
맞아.
아까 전에 양치라고 했는데 먹으라고 했다가 뭐 안 먹었다. 여러분 잠깐만요. 전화가 오면. 네? 네. 네. 잠깐만요. 아까 전에는 오류가 있어서 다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스 이걸 주스를 먹으면서 맛이 돌아왔습니다. 가져.
근데 엄마 까보라고요.
엄마가 참 똑같잖아, 별이. 엄마 별이 재운 다음에 먹자.
난 먹을게.
응.
정말 짱 맛있어요. 너 옆으로 좀 가. 나와, 안 나와. 알았어. 자, 이제 그래서 뭐가 씹히는 느낌이 나요.
유명한 거 아니야?
설마 그럴 리가 있겠니? 설마 없어. 진짜 다 먹었기 때문에 이걸 조금 먹방 치우고 띠부띠부실 까볼게요. 빨리 먹어라.
나 씹었어.
좀 맛있어요.